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즈케이크 만들기 해볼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딱딱하게 유광바니쉬 발랐는데 옆에는 안 발랐어요. 네, 먼저 시작해볼게요. 아, 준비물 소개할게요. 아, 정신없어. 네, 먼저 천사점토.
저 이만큼 정도? 이 정도 좀 더 많이 쓸 것 같아요.
아니지, 더 크게 해야 돼. 좀 더 많이 쓸 거여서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준비물은 이것들하고 도구하고 물감은 좀 다르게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물감. 이런 도구들. 물감. 아니, 물감 이거 말고 저거 뭐지, 주황색. 주황색만 필요해요, 물감은.
딱 한 개만 필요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나 해가지고 이 안에 생크림 있잖아요. 그래서 물도 저희는 준비했어요. 붙일 때도 그렇고. 그리고 칼, 커터칼.
필요할진 모르겠지만
얘로 써도 저희는 얘네들로 쓸 수도 있어요.
같아요. 네, 어쨌든 편한 걸로?
얘네들 얘가 이렇게 조금 짧아가지고.
그냥 편한 대로 하세요.
네. 그리고선 뭐 추가로 저희는 뭐 이게 치즈케이크니까 뭐 토핑들 올려줄 수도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아, 얘는 안 돼.
할 건 없고 얘도 쓰면 되는데 젤리 만들기
그리고 저는 파스텔. 파스텔이 필요합니다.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일단
이 위에 가루 같은 거. 벌써 1분 지났어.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지나지?
빨리 지나. <laughs> 네, 일단 시작할게요.
네. 먼저 천사점토 뜯어줍니다.
점토.
천사점토는 한 개 만들 때 이 정도 필요해요.
진짜?
그렇겠지. 버리는 것도 좀 많은데 색깔은 보관해줄 거예요, 저희는.
근데 이거 예.
물 좀 뿌리죠. 물 좀 뿌릴게요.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예, 뿌리면 이렇게 상태로 되기 때문에.
미끌미끌해요. 그래.
근데 섞을 때가 좀 이상해요, 저는.
네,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세 등분으로 나눠주세요.
나는 3등분, 3등분만.
네, 이렇게 세 등분을 동그랗게 해줬는데요.
저 그냥 막 할게요.
여기서 두 등분은 주황색이 할 거고, 이거는 한 개는 이 가운데 하얀색을 해줄 거예요. 두 등분을 먼저 이렇게 여기다가 놓고 여기 이렇게 납작하게 해주세요.
도동동, 도동동.
그리고 주황색을 조금씩만, 어머, 뭐지?
어떡해. 이거 어떡해. 잠시만. 그냥 입술.
잠시만요. 야, 멈춰봐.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저는 이런 거여서 이렇게 찍어줄게요. 저는 한 3번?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이 정도만 하고.
야, 너 있잖아. 아까 바이올린 갈 때 선생님 맞다? 정영수 선생님. 애기 데리고 왔던데.
이렇게.
죄송합니다. <laughs>
저의 개인 정보입니다. 아, 뭔가 조금 이상하지만 <laughs> 이렇게 섞어주시면 뭔가 물감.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저는 이제
얘가 좀 진하게 됐어요.
화면으로 보시면 더 진한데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냥 조금 살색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살색 같다 왠지.
두 등분 정도로 해줄게요.
나 왠지 치즈케이크 같아.
이렇게 두 등분. 저는 오렌지 케이크 만들 것 같아요.
2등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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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분.
2등분으로 두 등분.
2등분, 3등분, 3등분이 아니라 4등분인데 2등분이 2등분.
일단은 그냥 해요.
이렇게 그냥 이상하게 만들어도 되니까.
동글동글. 그냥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잠시만, 초점이 이상해. 안 맞춰져.
어지러우시죠? 네.
엄마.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으시면은 한 이 정도로 두께를 해주셔가지고
아니고.
이렇게 이 정도 두께로 해주셔서 잘라주세요. 저희는 커터칼 안 쓰고 이런 칼 쓸게요.
칼로 쓸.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아, 제발. 네모나게. 칼 어디 갔지? <laughs>
저는 한 이만하게 만들어줬어요.
작게 만들어도 어차피 괜찮아요. 문제는 없어요.
맞아요.
그냥.
그냥 얘 첫 번째 만들 때는 괜찮은데 두 번째 만들 때 높이 좀, 크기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합쳐야 되기 때문에.
근데 벌써 그렇게 합쳐도 돼?
아니, 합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살짝 넣었다가 맞추는 거지.
아, 내가 지금 맞춰.
네, 저는 이렇게 네모나게 됐고요. 하얀색도 해줄게요. 저는 맞추기 위해 이렇게 어차피 붙일 거니까 얘는 둘은 여기다 물 좀 뿌려줄게요. 너도 뿌려줘. 너도 동그랗게 해가지고 납작하게 해.
여기?
네, 한 이 정도 문질러 주시고
자, 이렇게 좀 납작하게. 자,
물 뿌려줄게. 네가 자르고 다 해.
근데 이거, 오씨, 미끌미끌하다.
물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주세요. 똑같이. 저는 이렇게 돼버렸어요.
뭐지? 젤리 같네요.
되게 말랑말랑해요. 물 섞었더니.
나 이상하게 됐어.
저는 이렇게 얇게 할 거고요. 저는 이렇게 유광 바니쉬는 안 발라줄 거예요. 저번에 샀었는데 없어졌어요.
바니쉬? 이거 닦아야 될 것 같아.
네, 옆에는 이렇게 저는 했고요. 앞에는 이렇게 예쁘게.
잠시만요. 초점이 계속 안 맞춰져요.
괜찮아. 어차피 보여 다.
아, 여기서 보이는 게 낫겠다. 저 진하다. 엄마. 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이제 여기다가 파스텔 좀 뿌려줄게요. 먼저 물을 여기다가, 물을 너무 많이 뿌리는 것 같지만
네, 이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서.
파스텔이 잘 붙기 위해서.
엄마! 네, 죄송합니다.
네, 이제 해줄게요. 여기다 긁어주세요. 네, 파스텔 할 때 물티슈가 필요할 것 같아서 물티슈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했고 얘는 이렇게 했습니다.
언제 가져갔대?
<laughs> 네, 저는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치즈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 저는 이거는 유광 바니쉬 안 발라줄게요. 안녕, 안녕, 안녕.